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생명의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살아있음을 기뻐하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주일 동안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 평온한 주말을 맞게 하시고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우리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하루이오니 주어진 이 하루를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육신에 소용되는 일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일을 도모하며 믿음에 관한 이야기들이 펼쳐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정신과 건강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의 지성과 이성과 감성 가운데 주님의 영이 임하셔서 오늘도 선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말에서 행동까지 전인격적으로 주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4장 16절에서 29절에 있는 말씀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민수기 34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을 이제 정탐할 때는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책임자로 세우시고 그리고 12명의 정탐꾼을 세우십니다. 그때 12명의 정탐꾼 가운데 여호수아하고 갈렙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약속의 땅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가졌던 사람입니다. 나머지 10명은 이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소망을 갖지 못하고 불평하고 불만하였습니다. 불순종한 거죠. 그리고 이제 가나 출애굽 1세대가 지나고 이제 출애굽 2세대를 맞이하여서 이제 책임 지도자들이 모세와 아론에서 이제 여호수아와 엘르아살로 바뀝니다. 그 책임자 두 사람이 이제 여호수아와 엘르아살로 바뀌었고, 그리고 12명의 땅 분배에 또 다른 책임자가 세워지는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주목하고 언급되고 있는 인물이 있는데 그게 바로 갈렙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12지파 중에서 11명의 대표들이 다 바뀐 것을 볼 수 있죠. 다 바뀌었다라는 것은 다 죽었다라는 것이고 다 불순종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경을 쭉 읽을 때 뭐 여러 누구 지파의 대표는 누구고 누구 지파의 무슨 지파의 대표는 누구고 다 나오지만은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핵심을 봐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 인물 가운데 바로 갈렙이라는 인물입니다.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저하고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에 한 지휘관씩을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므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느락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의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아멘. 함께 이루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택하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완성해 갑니다. 가나안 땅을 분배할 사람들이 언급되고 있고 가나안 땅을 나눌 사람들을 하나님이 세우신 의도를 우리는 봐야 되죠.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움직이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냥 혼자서 모든 걸 다 하시고 모든 걸 다 해놓고 여기 가나안 땅이다, 너희들 여기에서 들어가 살아, 이제 내가 옮겨줄게 하고 하나님이 두 손으로 떠서 가나안 땅에다 갖다 놓고 이제 안전하지, 이제 여기서 잘 살면 돼, 이렇게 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목표를 주시고 약속의 땅, 너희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겠다고 한 그 약속의 땅을 너에게 이제 주겠다, 가자, 비전을 주시고 또 그 비전에 따라서 그 백성들을 이끌어서 같이 가시는 거예요. 같이 가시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며 그들의 앞서 행하시면서 그들이 따라오고 순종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일들을 같이 이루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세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 분배에 있어서 책임자 2명, 바로 여호수아와 엘르아살을 선택해 주셨고 또 그들 앞서서 세워졌던 모세와 아론의 다음 지도자로서 바로 여호수아와 엘르아살을 붙들어 세워주신 것이죠. 또한 그들과 협력할 각 지파의 지휘관들 12명을 세우는데 앞서서 언급된 대로 모든 사람의 지파의 대표들이 12명의 정탐꾼에게 언급되었던 이름에서 다 없어졌어요. 다 없어지고 오직 갈렙만 나오는데 갈렙의 이름이 또 특별해요.
왜냐하면 가장 먼저 언급되고 유다 지파에 언급되는 거예요. 사실 갈렙은 이 유다 지파에 소속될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성경을 읽다 보면은 갈렙에 대해서 여분네 아들 갈렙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은 거기에서 성경을 여러분들이 잘 읽다 보면은 출애굽기부터 성경을 읽다 보면 거기에 또 하나의 단서가 나오는데 뭐가 냐면 그니스의 아들, 어떤 부분에서는 그나스의 아들, 여분네의 아들. 그러니까 그나스 사람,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그니스라는 것은 이스라엘 지파 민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니스 족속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방 족속으로서 유다 지파에 들어온 지파들이었어요. 왜냐하면은 성경을 여러분들이 출애굽기를 읽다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 거기에 많은 이방 족속들이 함께 따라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거기에 대한 언급은 자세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같이 종살이하고 노예살이를 했던 족속들이었는지, 아니면 그 변방에 있다가 대민족 이동이 있으니까 게르만 민족이 대이동할 때에 그 같이 이동했던 족속이 있었던 것과 같이 아마도 이 이스라엘이라는 히브리 민족의 대이동 속에서 함께 섞여서 나온 족속일지, 어쨌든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의 상황을 볼 때 많은 잡족이 함께 따라 나왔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 족속이 함께 따라 나왔다라는 것이고, 이 갈렙은 바로 그 이방 족속의 한 사람이었던 것이고 이스라엘의 12지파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장자의 명분을 감당하는 유다 지파의 대표로 언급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을 우리가 다시 읽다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19절의 말씀을 우리가 이 한 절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참 오묘하고 깊은 말이 되겠죠. 만약에 우리로 얘기하면은 이런 거와 같아요. 여기에 유명한 성씨가, 경상도에 경북에 유명한 성씨가 뭐가 있어요? 안동에는 안동권 씨가 있겠고, 경주에는 경주 최씨가 있으려나요? 그런 유명한 최씨들이 있겠죠. 근데 그 집에 머슴살이하던 사람이 경주 최씨의 이제 대를 잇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안동권 씨의 양자로 서자로 들어간 사람, 양자로 들어갔던지 서자가 된 사람이 그 안동권 씨의 그 유업을 잇는 대표의 그 맏아들격이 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 본문은 이 19절의 말씀 그런 거예요. 놀라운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그 혈연으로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는 혈연에 의해서 그 가문의 명맥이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언약 공동체라는 것을 보여주고 약속의 공동체이고 믿음의 공동체이고 믿음을 따라 움직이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이 갈렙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믿음의 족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함께라는 방식으로 함께 일하시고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주 특별한 인물 갈렙을 통하여서 이 그나스 사람 이방 출신의 사람이 이 장자의 명분을 잇는 유다 지파에 소속될 뿐만 아니라 그 지파의 대표가 되어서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분배할 때 유다 지파 안에 모든 시족들 중심에 있어서 그 유다 지파 안에서 그 땅을 전부 다 분배하는 최고의 책임자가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여호수아를 또 읽다 보면은 그는 거기에서 유다 지파 안에서 가장 좋은 땅을 자기가 홀로 차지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안 올라가는 땅, 사람들이 차지하지 않는 땅, 철병거가 있고 요새 같은 깊은 산맥에 있는 그 산성에 있는 사람들, 그 땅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게 바로 갈렙의 신앙이에요. 우리가 그냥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복음성가처럼 그렇게 흥겨워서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갈렙은 정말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에게 최고의 그런 쓰는 도구가 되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굳건의 믿음의 소유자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영원토록 기억하시고 영광의 자리에 두신 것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끝까지 쓰임받기 위하여 필요한 영적인 덕목과 영적인 헌신이 무엇인지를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연약한 인생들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부족하고 연약한 또 저 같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크신 일들을 이루어 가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능력이나 경험이 아닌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명만을 붙잡고 나의 가정, 나의 공동체, 나의 직장, 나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기도 시간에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간구하며 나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과 함께 기도하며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할 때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치유하심과 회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이 시간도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기를 갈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로 세워주시고 다시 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어 가심을 찬양드립니다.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주셨고 또 그들 가운데 특별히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갈렙을 주목하게 하시고 그의 믿음을 주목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갈렙과 같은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12지파의 명단에 있었던 12지파의 대표들은 모두 불순종으로 사라졌지만 순종의 사람, 신실한 사람 갈렙만은 살아남았고 이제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12지파의 명단에서도 갈렙이 그의 이름에 기록이 되어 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갈렙처럼 우리의 믿음도 살아남기를 원합니다. 갈렙과 같이 우리의 신앙 고백도 살아남아 후대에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갈렙과 같이 신실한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갈렙의 하나님 앞에 역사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하나님 순종하는 일꾼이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순종하고 약속을 믿고 바라보며 믿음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이끄시고 행하시는 일들 앞에 긍정하고 소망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신실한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치에 따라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고 또 모든 상황에 대처하는 지혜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드는 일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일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방향에 나의 삶의 방향을 고정시키는 것이 중요한 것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생각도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며 나의 말뿐만 아니라 나의 행동까지도 주님을 향하여 주님 편에 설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쪽으로 내 삶이 기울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 다수의 사람이 아니라 창조의 소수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믿음의 소수, 소망의 소수를 사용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많은 사람의 무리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반대편에는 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길은 따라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아버지 나 홀로 남을지언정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믿음의 신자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창조의 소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소망의 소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불순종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보지도 못했고 누리지도 못했습니다. 10명의 다수의 정탐꾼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언약을 붙들고 나아가는 2명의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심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나의 신앙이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믿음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고 그것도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시고 또 그들과 함께 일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 공동체의 사람들이 잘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일꾼들이 잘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이끌어갈 믿음의 일꾼들이, 신실한 일꾼들이 온전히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 교회의 교단 지도자들이 잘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역 교회마다 담임 사역자들이 잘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평신도 지도자들이 잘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장로들이 잘 세워지기를 소망하며 정교들이 잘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교회의 아버지 훼방과 교회의 어지럽게 하는 것과 교회의 하나님 아버지 혼란스러운 모든 것이 아버지 하며 모두 일꾼들이 하나님 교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어지럽게 하는 그 일들이오니 하나님 한국교회가 회개하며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가 일꾼을 세울 때 하나님 앞에 선 신실한 자들이 세워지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일상 가운데도 하늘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일들, 보편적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안정된 일들을 아버지하며 도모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사람의 방법을 뛰어넘어서도 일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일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더욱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감동하게 하시고 믿음의 확신을 갖게 하실 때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의 나라에 헌신할 수 있는 일꾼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교회의 개혁과 교회의 변혁을 이끌어갈 하나님의 사람들을 온전히 세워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을 귀하게 쓰심을 감사합니다. 갈렙은 그니스의 사람으로 이방 사람이었지만 12지파의 장자 역할을 하는 유다 지파에 소속되었을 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을 분배할 때에 유다 지파의 대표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갈렙과 같이 믿음이 있는 자들을 쓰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아버지하며 출신도 보잘것없고 또 하나님 아버지 나의 경력도 미력하지만 믿음의 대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기도의 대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언약을 받는, 약속을 받는 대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갈렙은 이방이었지만 믿음의 지파 유다 지파의 대표가 된 것과 같이 믿음의 공동체에 있어서 믿음의 대표가 되는 것은 바로 아버지하며 믿음을 따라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일이오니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따라가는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위하여 굳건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신실한 자들을 찾고 계시며 그를 통하여 일하시며 그를 영원토록 기억하시며 영광의 자리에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끝까지 쓰임받는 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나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 가족이 하나님 아버지를 따르는 온전한 믿음을 갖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쓰시는 때를 바라보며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적절할 때에 가장 알맞는 방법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공급하여 주시는 주님의 채우심과 주님의 열매 맺게 하심을 아버지 하며 나의 가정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경험하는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와 내 가정에 필요한 것이 많지만 오늘도 무엇보다도 주님이 가장 필요합니다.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나는 오늘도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동행하셔서 내가 오늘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내가 언제나 어디에 있든 나를 제약 없이 만나주시는 주님, 나의 모든 일에 오늘도 간섭하여 주시어서 악한 길로 가지 않게 하시고 유혹과 죄악된 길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순간 감사하는 하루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나의 기분과 감정과 내면의 모든 움직임조차도 주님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 풍요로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갈렙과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오늘도 이 예배 제단을 섬기고 사랑하는 온 성도들 주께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오늘도 주일을 준비하는 예배자의 손길마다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하며 예배자의 아버지하며 모임에 아버지하며 이 거룩한 공동체 공예배에 거하는 이 예배당을 오늘도 청소하며 아버지하며 이 예배당을 아름답게 꾸미는 사랑하는 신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주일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준비하는 아버지 하나님 식탁 위에 복을 주시고, 또 하나님 예배의 기도자를 위하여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기도로 준비하는 아버지 우리 서영석 부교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